점수요? 저는 빵점이에요. 한심해 진짜로.
저는 바른미래당,
민주당 아니면 정의당.
더불어민주당,
한국당, 정의당, 한나라당.
아나 보수야.
그러니까 경제 안정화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52시간이라던가 좀 성급했던 정책들도 좀 많은 것 같고 그거에 대한 이제 부작용들이 조금 이제 좀 나타나는 게 아닐까 해서 좀 실망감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.
그래도 저는 사람을 좀 생각하고 그렇다는 느낌을 받아서.
최근의 이슈는 뭐 부동산 정책과 청년 실업 관련된 정책이 제일 많이 와 있었고 소상공인이 힘들다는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만족스럽지 못하네요.
정부에서 해주시는 일자리 그게 너무 정말 노인들한테는 희망이에요. 그래서 감사하죠.
정부가 국민을 위해서 좀 정치를 할 생각 아니고 전부 적폐청산한다 그러면서 처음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런 식이야. 이건 안 되는 거예요.
지역 국회의원이요?
아, 근데 그런 거 잘 모르는데.
나경원 의원이거든요. 지금 굉장히 뭐 도로 확장 공사 이뤄냈다 뭐 이런 부분에 굉장히 포커싱이 되고 있는데 학부모 입장에서는 교통약자인 어린이들 보호 쪽엔 너무 소홀한 거 아닌가.
저는 바른미래당 100점 만점에 한 80점? 취직이 안 돼서 제가 <laughs> 도움이 되는 게 없어서 지금은.
더불어민주당 찍었습니다. 전부 깨끗하지 않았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
제일 야당에서 좀 뭉치가지고 뭘 좀 해야 되는데 한나라에서 지금 현재 하는 게 한 70%밖에 안 돼.
정당 투표는 정의당을 했어요. 그래도 소수의 목소리를 전달하려고 애쓰는 것 같아서.
네.
그거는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니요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바꿔야 되지 않을까.
정책들을 한번 보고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제 20대 초중반이다 보니 이제 결혼을 앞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10년을 벌어도 서울에 전셋집 하나 구하는 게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
문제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결국에 서울 집값이 아닐까. 지금 한 2년 사이에 좀 많이 폭등을 좀 했고요. 안정화될 기미가 없어서.
맞벌이를 해도 힘들어. 순수하게 자기 직장 생활 해가지고 벌어가지고 집 산다는 게 쉽지 않아요.
딸이 초등학생인데 학교 앞이 굉장히 좀 위험한 그런 지역이에요. 그 차들이 신호위반을 많이 해서.
출퇴근 시간에 지하철 자주 타는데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스크린도어가 닫히는데도 막 사람들이 다 못 타는 경우도 많고.
항상 끼어서 타야 하고 운전한다고 해도 가까운 거리도 뭐 1시간은 잡고 움직여야 해서.
미세먼지 이런 거 관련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.
그 공약을 실천하시는 데 있어서 교육 쪽이랑 입시 문제 쪽을 지금보다 조금 더 원활하게 풀어주실 수 있는 그런 국회의원분이나 대통령분이 나오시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.
제가 20대니까 뭐 취업이나 앞으로 뭐 집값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,
여성 관련된 법을 좀 더 강화시켰으면.
좀 대중교통 편의에 대한 시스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
좀 부동산 정책을 좀 완화해준다던가 공급을 늘려 집값을 안정시킨다던가 이런 정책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.
정당이 그렇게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일단 기대는 하지 않아요. 근데 일단은 덜 나쁜 사람을 뽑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
그냥 우리 국민만 잘 살게 해줬으면 좋겠어. 지금보다도 조금 더 낫게.
근데 제가 바라는 서울은 모두가 일자리를 잘 찾고
좀 더 대중교통이 편리해지는,
담배꽁초 없고 담배 냄새 덜 나는 깨끗한
일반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집을 가지고 서울에서 정착할 수 있으면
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그런 서울입니다.
아, 네. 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네, 투표할 의향은 있습니다.
투표는 생각하고 있어요.
그래요.
네.